오늘은 신도리코 복합기 고정 IP 설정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설정 메뉴에 들어가 주세요. 관리자를 터치하면 암호를 입력해야 하는데요. 화면의 표를 참고하여 입력해주세요. D 사오공의 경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을 두 번 눌러줘야 하네요. 확인을 눌러주고 네트워크 터치, 티씨피 아이피 설정에 들어가 설정 이를 클릭해줍니다. 수동 설정 터치 후 세 가지 항목을 입력해야 하는데요. 입력을 위해서는 같은 네트워크가 연결된 피씨에서 윈도우 검색, 씨엠디 입력, 명령 프롬프트 실행 후 아이피컨피그를 입력하여 엔터를 치면 나오는 세 가지 항목을 참고하여 입력해주세요. 먼저 복합기의 아이피 주소에는 아이피 부포 주소 중 뒷부분의 세 자리만 백으로 수정하여 입력해주시고 나머지 subnet mask와 기본 게이트웨이는 동일하게 입력해주세요. 확인을 눌러주시면 끝입니다.